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마감 시장합니다. 자, 어제 미국 시장이 어, 장중한 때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막판에 반등을 줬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오늘 강하겠다 싶었는데 어, 요즘 우리나라가 전약 후강의 모습을 보였죠. 어, 그래서 막판에 또 강세가 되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어, 하락으로 마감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하락이 좀 깊은 그런 하-, 모습이었어요. 그러나 지금까지 주가가 계속 상승했기 때문에 사실 이것은 뭐 하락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겠죠. 다만 요 근래 하락이라는 게 거의 없었기 때문에 아마도 하락이 좀 커 보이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뭐 세 가지 정도 얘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월봉에서 제가 이천칠백사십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이달 월봉 완성이 앞으로 육 거래일 정도 남아있죠? 아, 오 거래일 남아있나요? 예, 오 거래일 남아있습니다. 이번 주 둘, 이틀, 다음 주 삼 일. 자, 오 거래일 남겨놓고 일단 이천칠백사십오 안으로 주가가 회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칠백사십이 일단 붕괴가 됐습니다. 물론 뭐 내일은 또 봐야 되겠죠. 그러나 일단 현재 그 상황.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어, 제가 요즘 원달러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오늘 아침 방송에서도 제가 원달러 얘기를 했었죠. 근데 오늘 원달러가 장중한 때 천백구 원까지, 사실 역외환율에서는 천백십 원까지 갔었어요. 근데 천백구 원까지 가면서 원달러를 통해서 시장에 그냥 불확실성을 좀 제공하는 모습이 있다. 뭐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고요. 세 번째는 외인들이 시장에서요, 약간 주가를 흔들었어요. 선물로. 아, 수급적으로는 외인들이 전체적으로 매도였는데, 어, 선물이 막판에 매수로 전환을 했어요. 요거에 대한 의미 한번 뭐 얘기해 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시장이 많이 하락하면서 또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요즘엔 주가가 하락할 때 어느 한 종목이 상당히 센 그런 사-, 양상이 보여요. 근데 오늘은 삼성물산, 삼성생명이 주가를, 어, 하락을 저지하려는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또 제약주가 시장을 약간 견인하는 모습이 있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부분은 수급인데요. 음, 수급에서 모습을 보면 외인들이 사실 이게 막판까지 매도였어요. 매도였는데 약 두 시 오십 분 되면서 매수로 전환을 합니다. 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매수할 때, 매수할 때 기관의 매도 물량을 받아간 거예요. 막판에 매도 물량을 받아간 거죠.
어, 그래서, 어, 매수한 걸로 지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매수를 한 건 아닌 것 같다. 오늘 하루 종일 모습을 보면, 어, 외국인에 따라서 외국인의 수급, 파란색이죠. 따라서 주가도 같이 움직이는 모습이 나왔어요. 제가 얼마 전에 외국인들 시장 간보기를 보였고 그 다음 이틀 동안은 이제 주도를 하는 모습이 보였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막판에 밀어내고 여기서 삽니다. 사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았죠. 그러면서 매수를 전환하면서 매수가 천백, 천이백억 정도가 됐잖아요. 근데 이 모습을 보시면 여기 딱 파란, 빨간색 기관 모습이 보이죠? 자, 기관들의 매도 물량을 그냥 받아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 매도하다가 매수했으니까 내 방향이 완전히 바뀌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하는 자리는 아닌 것 같다. 제가 엊그저께도 외국인들 매수가 약간 다르다라고 말씀드렸고 결국 기관들의 모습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도 역시 그런 모습이 또 관측됐다. 또 현선물은 전부 다 매도예요. 그래서 혹시 이게 매, 수량은 매수인가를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수량도 역시 매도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거의 뭐 일자를 보시면 거의 매도입니다. 올 매도죠. 선물만 좀 샀어요. 근데 이것도 한 육천오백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큰 금액은 아니에요. 왜냐면 요 밑으로 가면 매도거든요. 매도, 매도란 말이죠. 그래서, 어, 이런 모습을 보면은 현재 외국인들의 선물은 한 육천오백억 정도 매수를 했어요. 그러나 현물에서는 엄청나게 팔고 있죠. 기관도. 그래서, 어, 이 모습을 보면 현물 따라 시장이 움직이는 그런 형국이고, 어, 외인들의 모습은 아닌 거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선물에서 매수가 있었지만 이거는 제가 볼 때 의미를 부여하기에는 좀 이른 시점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좀 가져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두 번째로는 이천칠백사십, 제가 코스피 월봉 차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월봉에서 제가 계속 반, 아, 반복해서 말씀드려요. 어, 근데 어떤 분들은 뭐 넘었었는데 왜 뭐 삼천, 사천, 오천 안 불러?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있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주가라는 것은 그 일봉이냐 주봉이냐 월봉에 따라 다른데 일봉상은 돌파가 됐어도 제가 브리핑한 거, 시황을 한 거 다 월봉이었어요. 그래서 월봉상으로는 아직 좀, 어, 시간이 남아있는 거고, 또 월봉은 완성이 돼도 쌍대, 캔들 두 개로 움직이는 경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게 약간 좀 달라요. 근데 일단은, 어, 이천칠백, 이천팔십, 뭐 팔십오까지 갔던, 어, 이 시장이 일단 회귀를 했다라는 거죠. 회귀를 했고 월말이 다 돼서 아직 오 거래일 남았는데 오 거래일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는 아무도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뭐냐면 일단 이 점에서의, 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특히 제가, 어, 얼마 전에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장이나 우리나라장 다 위치, 캔들의 위치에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런 얘기 했을 거예요. 다우가 여기서 좀 악재가 중국과 무역분쟁, 주요 무역분쟁, 코로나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 호재가 두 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호재를 못, 호재로 주가를 돌파시키지 못했다라는 거, 그 자체가 어쩌면 악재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쩌면. 특히 그 시점에서 뭐가 발-, 나왔어요? 영국에서 변종 바이러스가 나왔는데 이게 전파율이 엄청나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영국을 중심으로 해서 유로존, 그 다음에 호주까지도, 그렇죠? 지금 계속해서 이 변종 바이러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시장에서 이걸 가지고 기존의 백신으로 해결할 수 있어 라고 하지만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만약에 기존의 백신이 되지 않는다면 백신 자체가 무용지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 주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이게 쓰이는지 아니냐, 진짜 지금 백신이 변종도 이겨낼 수 있는지 아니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상황에서 어, 변종 바이러스는 어떻게 보면 시장에 하락 트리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상당히 드는 모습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 말씀드렸던 게 이제 원달러였어요. 이 원달러가 오늘 또 하는데 제가 요 며칠 계속 말씀드려요. 왜냐면 원달러하고 주가가 너무 맞지가 않는다라는 제가 표현을 여러 번 썼을 거예요. 어, 이천육백이었던 시점이 요 시점이었는데 요때 원달러가 얼마였냐면 천오십사 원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최저점이 천팔십 원이었어요. 그러면 약 삼십 원 정도 덜 내려갔다가 올라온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주가 원달러 가치를 볼 때 원달러는 주가가 굉장히 고평가가 되는 건 사실이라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그때는 그때 따라 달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음, 그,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더 내려가서 천오십 원까지 갔다면 지금의 지수를 어느 정도 인정하겠는데 오히려 원달러 거꾸로 이십칠 원 정도가 올라와 버립니다. 그래서 천백칠 원, 천백십 원까지 가버려요. 그러면 지난번 같은 천오십 원 대비로 약 육칠십 원이 벌어지거든요. 그러면 주가가 현재 버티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난센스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봐야 돼요. 결국은 주가와 원달러는 다르다. 아, 다르고, 어, 다른 모습이지만 결국 원달러가 하고 주가는 반비례하기 때문에 결국 원달러 반대의 움직임이 결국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이 시장일 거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지금 원달러가 지난번에 여기 외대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 외대인 상태에서 내려왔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소지도 있어요. 물론 여기까지 갈지 그 이상을 갈지 뭐 아니면 여기서 말고 뭐 한참 뭐 뒤에 움직일지 그것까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뭐냐면 어 지금은 원달러가 약세 쪽으로 흐르기 시작한 것은 사실이 아닌가. 그렇다면 지금 주가의 위험자산에 어, 배팅을 강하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중립적인 거 아니면 약간 부정적인 쪽으로 흔들어도 어, 기울어도 상관이 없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요 근래 시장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 주가가 샥 움직여도 꼭 버티는 종목이 있어요. 버티는 종목 보시면 여기 삼성생명. 오늘 어, 삼성생명이요. 삼성생명 아, 장중에요. 구 퍼센트까지 왔었어요. 구 퍼센트까지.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어, 삼성물산, 삼성물산도 장중에 육 점 육 퍼센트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신기하게도 주가가 다 빠지는데, 다 빠지는데 이렇게 몇 개 종목이 어, 시장을 막 견인하는 모습을 보면서 오전에 시장의 방향성을 흔들어 버리는 그런 모습도 있어요. 또 하나는 뭐냐면 어, 외국인들이 지금 삼성물산, 삼성전자 엄청 팔아요. 삼성전자 지금 계속 팔고 있어요. 오늘 기관도 같이 팔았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삼성전자가 많이 안 빠진다는 거예요. 이것부터가 지금 시계장이 뭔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 삼성전자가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다면 삼성전자로서 주가를 좀 끄집어내려야 되는데 삼성전자 버티면 다른 종목을 내리고 있다? 만약에 삼성전자가 내리기 시작하면 이 시장 어떻게 되겠나, 이 생각도 한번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가 굉장히 잘 견딘다고 삼성전자 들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좋아하라는 문제는 전혀 아닌 것 같다. 결국엔 종목, 다른 종목 삼성전자에 받쳐 다른 종목 다 팔고 있는 과정이라면 마지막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팔았을 때 그 시장은 어떻게 될 거냐, 이 생각 한번 해봐야 되는 거죠. 아까 제가 수급적으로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일별로 보시면 계속 팔고 있단 말이에요. 이 수량으로 다 팔고 있어요. 수량으로 계속. 여기 지금 보시면 빨간 날도요, 수량이에요. 수량은 매도예요. 계속 매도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지금 여기 매수 날지만 전체적으로 계속 매도가 진행되고 있는 외국인의 모습이에요. 기관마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물량이 삼성전자를 파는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걸 안 팔고도 고점에서 밀어내고 있는 이 시장의 모습에 삼성전자를 팔고 선물을 팔기 시작하면 그때는 어떻게 될 거냐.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지금 종목이 잘 견딘다고 무조건 믿고 따라가야 하는 그런 상황은 아닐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항상 어, 중립적인 관점에서 특히 어, 선물 매수하는 거, 삼성전자가 매도하지 않는, 매도를 하는데 주가 안 빠지는 거, 이거 관전 포인트로 꼭 가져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날씨가 조금 풀렸어요. 자, 그렇지만 겨울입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주가가 약간 밀렸어요. 어, 향후 방향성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 제가 볼 때는 어, 뭔가 방향성을 주고자 하는 모습이 계속 시장에 나타났었다라는 거. 특히 전약 후강이었다가 오늘 전약, 그 다음에 중강, 그 다음에 다시 후하락 이런 식으로 빠졌거든요. 그래서 어, 향후 이 모습이 계속 나오는지 이것도 우리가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아, 고생하셨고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